잘 어울려요. 이거 밑으로 빼자. 합성해 봅시다. 합성 없네. 사성.
귀신불사님 매니저 주대예요. 오늘은 한 새벽 2시에 잘까요? 감사합니다. 히히히흑.
감사합니다.
매니저다. 전 길드 27위요.
사성 합성해서 손오공 손오공 얼음왕 천공 떴죠.
예.
합성 되나?
와질거운 남성이다.
되면은 손오공 빼고 얼음왕 넣고 합성. 하하하 드슬. 아, 소신. <laughs> 가볼갑시다. 합성 삼성이요.
저희 섭 랭커 길드 들어감. 예.
어제 얘기했잖아, 알데바란. 합성 다 들어가네. 합성 5성 5개 나왔네.
수호신.
2개, 3개.
역시 수호지옥.
쌍천공이네, 그죠? 첫 번째.
귀신구슬 발사.
야, 뭐 한 개 개세수고 나머지 다 쓰레기 나왔네. <laughs>
투구 7성 만들고 강화기업.
안해. 합성. 이거 다 천공 나야겠다. 하나, 둘, 셋, 네 개. 합성. 그럼 육성 나오죠? 육성. 합성. 되나 떴다. <laughs> 되나 나왔다.
합성은 모두 수호신 아니면 천공. 히히으 사천공 키읔. 구독자 애칭 귀불림 권수호 아빠요.
사천공. 어? 권수호 아빠 또 누군데? 왜 자꾸 그려? 되나 떴네요, 그죠? 아휴.
귀불림 아팡. 아봉 먹기 싫엉.
아팡. 아봉 먹기 싫어. 무게 봅시다. 합성.
천공실하냐 귀불림 천공이가 귀불림이랑 친구가 되고 싶나봐요. 5성 세트로 일반 6을 10 깨는 거 보여주세요. 와 데스 예상했는데 맞았다.
오, 오, 진짜입니까?
5사천공이라 대나가 뜨네.
합성. 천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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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왕 넣으면 되겠죠. 육성, 뭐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사천공에, 아, 사천공에 대나 뜬 건가?
애칭 아봉.
그럴 수도 있겠다, 그죠? 갑시다.
대나.
5성 4개. 또 되나? 가봅시다. 확인. 역시나 수호신. 보자, 이성이 합성 되나? 몇 개가 되지? 안 되네.
대천사.
보존 할게 없, 아, 보조도 해야 되구나. 보조 합성. 삼성 있나? 없죠? 사성. 다 들어가네.
또 천공이 나왔네. 펫도 그러면 풀세트 맞추신 거예요. 마신. 뽑기 합시다. 기블림 창조신의 펫 영상 만들어주세요. 아니 왜 매니저가 아봉이 돼있냐고요. 헉수오지오그.
5성 4개 나오거든요. 합성.
팔찌.
목걸이 팔찌, 귀걸이 팔찌 나왔죠. 아, 다 안 좋은 거 나왔네. 그러면은 육성 한 개밖에 못 만드는데?
목걸이.
육성 한 개 가봅시다. 목걸이, 귀걸이, 팔찌 나왔네요. 봅시다. 파괴신 나오겠지? 팔찌. <laughs> 펫 가봅시다. 펫 별거 없이 싶은데.
발로 귀여워.
합성. 발로 귀여워.
타벼.
귀엽죠? 사탄을 넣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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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까?
타반.
여기까지? 아, 안 되는구나. 이걸 빼자.
허그.
됐죠? 합시다. 5성 4개 나오네요.
기블림 저 90렙 넘었는데 아직도 확률 제일 높은 5성 팔찌가 없어요.
와,
기블림 창조론 돼지 드래곤 도못 잡아요. 키제가 창조해요. 투구 7성 만들고 강화하면 강화 붙음.
강화 붙음.
근데 반지는 있음.
일단은 봅시다. 좌딱, 우딱. 별로네. 개세수,
파괴신 풀셋은 파괴신 장비 4셋에다가 파괴신 반지 2개임.
개세수. 봅시다. 합성. 육성 한 개밖에 안 나오네. 사성도 없고 육성 한 개밖에 안 나오네.
기블림 그래서 애칭 뭘로 하실 거예요?
없습니다. 5성 합성.
천공 풀셋 축하드립니다.
어?
오 느낌 있다.
오 느낌 있습니까? 갑시다. 합성. 되나? 되나 뜨면 기쁠란가? 헤헤헤 쭈쭈쭈 쭈쭈쭈 되나? 이런 소시. <laughs>
강화 기억이요.
강화 별로 안 땡기는데.
오늘은 강화하면 안 될 듯.
아, 느낌이 안 좋죠. 저도 지금 느낌이 별로 안 좋거든요. 갑옷이 하나, 둘, 세 개, 다섯 개.
이응키읒 오늘부터 애칭 없습습다 없습니다 여러분. 화팅.
하팅.
7성 투구 붙는다.
투구는 붙어봤자 의미가 없는데, 근데 솔직히.
내가 오늘 주지.
내가 운을 주지. <laughs> 몇 개 있지? 4개. 한 개 모자라네. 5성은 5성도 없구나.
이런 날 하면 후회함.
그렇죠. 저 느낌이 안 좋거든요. 지금 오늘 지인흥진님이 그 막내불사 조짐 방
알데바라나 그러다가 극대노 터진다. 레드슬 5강 5번 만에 붙은 운. 강화합시다.
보자.
좋아요 11 싫어요 3.
아, 근데 이걸 내가 이걸 왜 했지?
기블림 구독 안 하면 조사버림.
조사버림. 보자. 그거 마지막으로 묻죠. 아, 이거 강화할까요 말까요? 합성이나 해볼까? 지금 시간이 제가 얼마 없긴 하거든요. 지금 30분까지 집에 들어가야 돼갖고 지금 14분 정도 남았는데 애매하긴 하다.
모기가 나를 이미 조사버림.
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감사합니다.
강외니니은 합성 이응 키읔.
합성 EMQ.
기블림 구독 안 하면 밤에 찾아감 시오업.
누가?
기블림 싫어요 누르면 칭찬해줌.
어?
그리고 알데바란님, 그분께 안 보이는 거 같아요. 지금 실시간 하는 도중에도 안 보이네요. 딴 계정으로 덱 볼 때도 그분이 다 다신 거던데. 기블의 마지막 명언 강화할까요?
강화할, 어? <laughs> 하지마.
저희 아버지가 피방에서 일하시는데 걱정돼요.
아, 마스크 꼭 끼고 일하세요. 마스크 생각보다 효과가 대단합니다. 그게. 봅시다. 수호신 2개 넣고 마신 하나 넣고. 아니다, 잠깐만요. 이거 장비
도망가, 극대노야, 기블.
누구야?
기블림 구독 취소하면 기블림이 1인당 10만인씩 줌.
어?
야 싫어요 좋아요로 바꿔라잉.
<laughs> 싫어 좋아로 바꿔.
그 돈으로 PC방이나 가자 얘들아. 파괴식 투구 나오면 난감 히히히읒.
자,
키키윽 강화 기억이역.
아, 수호신이 잘 뜨니까 수호신 넣읍시다. 파괴신 나가면 멘탈 터지겠죠. 갑시다.
지금 덕담 이벤트 한다. 카페에 나온 글에 새해 덕담 적고 그게 500개가 넘으면 수련충 전체 유저에게 2021 다야 지급한다.
아, 진짜네.
귀불처럼 생긴 귀불색 귀불은 누구일까요? 귀불올림?
자, 오늘 또 한번 봐야죠. 미래에서 오신 분들 없나?
내가 도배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응? 카페 오늘 한 번도 안 들어갔는데.
파괴신 투구 나오면 저한테 택배로 보내주세요.
아, 택배가 가능한가요?
파괴 기억이요.
파괴 나와도 애매합니다, 솔직히. 개인적인 바람은 무신 나오길 바라는데.
저 새벽 5시까지 잠 안 잔 적 있어요. 파괴신 뜨면 대박. 창조신 제발. 귀불님 저 재산 9999제 임키읍.
제라는 단위가 엄청 높을 것 같은데. 일단 갑시다. 짜잔. 요정왕. 제일 좋은 거 나왔죠, 그죠? 파괴신이랑 무신은 솔직히 안 뜨니까. 그나마 요정왕이 제일 나았죠.
오랜만에 운영자 선물 주면 좋겠다. 인터넷으로 싹 가능.
인터넷 싹.
파괴 뜨면 이 서푸게 만들자.
왜 자꾸 이섭 하지?
제발 창조신.
아유, 창조신. 그 다음 갑바 갑시다. 갑바 되나? 되네. 갑바 합성. 수호, 수호, 수호.
나쁘지 않네 키키으.
나쁘지 않죠?
오 좋다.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떴죠?
꼬리. 오요정 좋다 짝짝. 귀불님 개인정보 저한테 유출하면 됨. 에이 망했네. 창조신이 떴어야 됐는데. 굿.
창조신.
천블링이랑 무술대회 할 때 써먹어요. 제발 차.
뚜껑은 안 됩니다. 갑바 할 때 써야지.
제발 창조신.
창조신 갑시다. 합성. 아, 추워, 추워.
사사사사사사세사세 신인이식시려서니 응닝어구도니 시시노디어 니저그덕. 그 덕담 500개 넘으면 2021 다야 중단해요. 다들 카페 가서 빨리 됐다시길.
야, 괜찮네.
파괴 나가자 미래의 건아들아. 쭈쭈쭈 쭈쭈쭈. 히응.
GM
덕으로 천공이 짜한.
호랑이? 호랑이인가? 호랭인가?
무신 제발.
호랑이.
찹찹.
찹찹 갑시다. 창조신. 의미 없다, 그죠? <laughs> 펫부터 갈까? 보조가 쭈쭈쭈 쭈쭈쭈
쭈쭈쭈 쭈쭈쭈. 귀불 아내님 귀불 뒤통수 때려주세요.
하지마. 펫부터 갑시다. 펫이 합성되네. 합성. 아, 드슬 놔둬야 되는데.
강화 기억이요. 끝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어?
의미 없네 진짜. 강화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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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일단 합성.
앙주았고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무신패 떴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아, 파괴신 뜨면 울 것 같은데.
강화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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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하.
파.
귀불님 빅스비 켜주세요.
하이 빅스비.
마나님 귀불님 사랑해요 하트.
하트.
천연기념물 나와라.
천연기념물 나와라. 요정왕. 하, 요정왕. 좋긴 좋은데 이거. <laughs>
여보세요 여보 아닌데요.
여보 아닌데요. 와, 이게 솔직히 운이 되게 좋은 건데 방금 또.
지금쯤이면 빅스비 켰겠지. Hi 빅스비 카메라 셀카 모드.
하이 빅스비.
울자 갱엉엉 울자고 히히흐. Hi 빅스비 귀불을 해킹해.
이것도
히히히읒.
히히히읒.
오랜만이네. 이 박냄새 좋네.
이 방 냄새 좋네. <laughs> 요리하는 토리님 오셨죠? 합성 안 되잖아. 되네.
요정왕 엄청 잘 나오네.
예, 저 요정왕
강화까지 유튜브 각을 위해 비읍.
유튜브 각이 나옵니까? 하나, 둘, 셋, 넷. 이거밖에 안 되네.
운부럽 유우.
근데 의미가 없잖아요. 어차피 파괴신 가지고 있어갖고.
무신제발. 비블림 놀아주세요.
어?
요정왕 펫 영상 찍자.
요정 하나, 둘, 셋, 넷.
무신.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수호신 어차피 잘 나오니까 필요 없고.
합성어.
합성, 거. 무기는 솔직히 제일 의미 없어. 무신도 가지고 있고. 진짜 의미가 없는데. 또 요정왕 뜰라나?
제발 강화 붙길.
제발 강화 무기.
코코코코코코코식스 코식스 맞나? 제가 만약에 파괴신 강화하려고 7성 합성했는데 파괴신 나오면 어떡하죠?
울면 됩니다.
히히히은 아무거나 나와라.
아무거나 나와라. 창조신 나왔네요. 오늘 삘이 별로 안 좋습니다.
파괴무신은 아님. 후라이드 치킨은 영어로 후라이드 치킨. 엉엉 유오.
이제 방송할까요? 아우, 추워.
제부계정.